네, 그럼 진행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주 발표 맡은 자연어 처리팀 김보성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번에 Fast Inference from Transformers via Speculative Decoding 혹은 Speculative Decoding의 시작 논문이었던 이 논문을 리뷰드릴 예정입니다. 이게 2023년 ICML에 나왔던 논문이라서 살짝 시간이 지나긴 했지만 상당히 간단하고 재미있는 기법에 대한 논문이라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원활한 발표를 위해서 몇 가지 수리적 디테일을 넘어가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번 리뷰 자체는 통상적인 짧은 리뷰 형식으로 motivation, method, impact 순서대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motivation입니다. 먼저 모두들 아시다시피 그리고 이런 그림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죠. 저희가 이제 시간이 갈수록 모델의 크기는 점점 커져가고 있습니다. 1조 개, 2조 개 파라미터를 가진 모델들도 심심치 않게 보이고 있고 본격적으로 거대한 자금들이 들어오면서 LLM들이 그 크기를 기하급수적으로 불리고 있죠. 그러나 이렇게 많이 거의 표준화되어서 사용되는 이런 transformer 아키텍처는 이 autoregressive한 모델 구조가 가지는 한계점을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토큰의 출력이 다음 입력으로 들어가서 다음 출력이 생성된다는 지점에서 출력 토큰 간의 의존성이 존재하고 모델 내부의 모든 연산 자체 혹은 대부분의 연산 자체가 병렬 처리가 가능하지만 정작 토큰 처리 과정 자체는 순차적으로 진행하는 것이 강제됩니다. 이게 지금 필요한 요즘 모델들에 필요한 출력 길이의 지속적인 증가와 맞물리면 수십억 파라미터를 가진 모델이 수만 번 forward 되어야 된다는 말이 되고 뭐 이거는 당연히 굉장히 비효율적인 일이 될 거죠. 물론 이런 약점을 좀 극복을 하고자 KV caching이라든지 여러 가지 방법론들이 적용이 되어서 이 구동 자체가 토큰 길이만큼 n배만큼 된다는 뜻은 아닙니다. 네, 이거는 이제 챗GPT의 출력 일부를 가져온 글입니다. 이 글에서 혹은 이런 출력에서 저자분들이 주목한 지점이 있는데요. 바로 각 토큰을 옳게 뽑는데 필요한 난이도가 토큰마다 같지 않다는 지점입니다. 예를 들어 이 중간에 있는 예를 들어라는 말을 옳게 만드는 난이도랑 뒤편에 있는 LaTeX 수식을 옳게 만드는 데 필요한 난이도가 절대로 동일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한 거죠. 다시 말해서 여기에 있는 이 예를 들어라는 말을 출력하는데 수백억을 들인 수조 개 파라미터 모델이 필요하진 않을 것이다 라고 가정하는 지점이 이번 논문의 가장 핵심적인 추측입니다. 이번 논문의 메인 아이디어는 사실 다음과 같습니다. 이 논문의 아이디어를 조금 장난스럽게 챗GPT 만화로 요약해 보겠습니다. 모델이 커지고 저희가 사용할 수 있는 계산량이 한정되어 있을 때 이 출력이 좀 더 빨리 됐으면 출력이 조금 더 빨리 됐으면 한다 할 때 취할 수 있는 방법론을 이야기합니다. 지금 만화에서는 뭔가 그냥 두 개 쓰죠 하고 끝났는데 정말 이렇게 모델 두 개 쓰는 게 좋은 해결책이 될까요?
저자들은 이 모델 두 개를 활용한 재미있는 방법론을 주장했습니다. Speculative Execution이라는 원래 컴퓨터 science에서 통용되는 개념이 있습니다. 어떤 일련의 프로세스를 진행해야 될 때 각 구성 요소인 작업들이 실제로 필요한지 아닌지를 검증한 뒤에 검증된 작업만을 실행해서 자원 혹은 시간을 아끼는 방식입니다. 이번 논문에서 제안하는 이 Speculative Decoding은 여기서 개념을 영향받았다고 말합니다. 소형 모델 A와 거대 모델 B를 동시에 써서 A의 출력을 B가 검증하는 식으로 사용하면서 해당 검증을 통과하면 A의 출력을 그대로 사용하는 방법론을 제안했습니다. 그러면 한번 자세한 method를 알아보시죠. 네, 다음은 해당 논문에서 나온 figure 중 하나입니다. 보이시는 이 문장에서 초록색이 작은 모델이 이번 주기에 뱉어낸 토큰들이고 파란색이 타겟 모델 혹은 거대 모델이 뱉어낸 출력입니다. 붉은색 토큰은 검증 모델인 이 거대 모델이 거절해서 취소된 토큰들이죠. 일정한 주기 감마 혹은 이 초록색 토큰에 한 번에 나올 길이마다 검증 프로세스가 진행된다라는 것만 알아두어 주시면 우선은 반 이상 알아보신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그럼 이 검증이라는 게 뭔가라는 게 의문점이 되겠죠. 논문에 의뢰 있는 알고리즘 pseudo code입니다. 이건 사실 지금 읽어보실 필요가 없고요. 지금 말씀드리는 내용을 잘 들어주시면 충분합니다. 자, 이 모델, 드래프트 모델 A와 혹은 가벼운 모델 A와 타겟 모델 B, 무거운 모델 B가 있다고 하고 지금의 내용은 하나의 이 T번째 출력 토큰 XT와 이 X tilde T에 대한 내용입니다. 언어 모델의 출력은 토큰 자리별로 vocab 내에 가장 높은 확률을 가진 토큰으로 뽑히게 되는 게 이제 통상적인 상식인데요. 이때 이 A가 XT 토큰에 가지는 확률을 QX, 이 B가 동일한 단어에 가지는 확률을 PX라고 하겠습니다. 이때 P가 더 높다면 정답 모델이 드래프트 모델이 뽑은 토큰에 대한 확신도가 더 높다는 것이니까 당연히 정답으로서 승인하고 그렇지 않다면 P over Q라는 요 Q분의 P라는 확률로 승인을 합니다. 이걸 앞에서 말씀드린 검증 주기, 그 감마마다 시행한다 라고 이렇게 알아주시면 됩니다. 그런 pseudo code긴 한데요. 요게 지금 말씀드린 게 약간 헷갈리실 수 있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자면 굉장히 직관적인 알고리즘입니다. 저희가 엄청나게 vocab이 많은 이상 특정 토큰의 확률값이 엄청 몰리거든요. 그래서 앞에 두 경우에 대한 설명은 이게 실질적으로 구현상 혹은 이제 실행상 약간 의미가 적은 게 같은 토큰이 뽑히지 않으면 P over Q라고 해봐야 엄청나게 낮은 확률이 되어버립니다. 다르게 말해서 거절한다라는 거죠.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작은 모델이 뱉은 토큰이 정답과 다르면 거절하고 해당 부분을 정답으로 대체합니다 라는 지점입니다. 간단하죠? 사실 이런 샘플링 방법 중에 rejection sampling이라고 비슷한 방법론이 있고 이건 정말 classical한 샘플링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 지금과 비슷하게 만약 샘플링이 어려운 분포 P가 있다면 상대적으로 샘플링이 쉬운 Q에서 뽑은 후에 각각의 분포 내 이 조건부 확률값이 균일하다고 가정할 때 타겟 분포 내부의 값으로 판별된다면 이걸 승인하고 아니라면 거절하는 식으로 반복해서 목표로 하는 목표인 P에서 뽑은 것과 유사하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만 이 방법론의 문제점은 이 기대값이 저 m에 따른 저 두 분포의 겹친 지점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고 다르게 말해서 이 빨간 게 원래는 지금 제가 약간 잘못 그려놓긴 했는데요. 원래 이 m을 조정을 해서 이 분포가 이 파란 분포를 덮도록, 무조건 덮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그렇게 한다면은 요게 사실 목표하는 바를 이루고자 n 값을 키우면은 시도할 샘플링 개수도 많아지고 여러 가지 조금 문제가 있는 자원상의 뭔가 이점은 딱히 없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어려운 분포에서 뽑아낼 수 있다 혹은 근사할 수 있다라는 의미가 있던 그런 전통적인 방법론이었습니다. 그에 반해서 요 speculative decoding의 요 speculative sampling 자체는 거의 동일하긴 한데 하나의 간단한 조작이 추가된 상황입니다. 똑같이 QX에서 뽑고 분포의 각 요소를 뽑을 확률이 동일한 확률일 때 해당 분포의 그 샘플이 T 내부라면 승인하고 아니라면 거절하고 그 맞는 분포로 이동한다라는 조작이 추가되어서 앞에 보여드린 식에서 살짝 더 값이 추가되고 이게 정리하고 나면 결국 목표하는 분포에서 뽑은 것과 같다고 기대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기대값은 앞에서의 승인 기대값에서 나머지 부분까지 넣을 수 있게 되고 이게 결국 목표하는 분포인 P와 거의 동일한 분포를 기대할 수 있다. 뭐 똑같은 이야기를 두 번 드렸는데요. <laughs> 죄송합니다. 약간 헷갈릴 수 있는데 이게 사실 굉장히 간단한 이야기를 풀어놓은 상태입니다. 네, 이번 출력이 정답과 다르면 거절한다. 이번 출력이 정답과 같다면 승인한다. 라는 뜻이죠. 따라서 당연히 모든 검증이 끝나고 모든 출력이 끝나면은 남은 결과는 정답과 동일합니다. 결론상, 이론상 성능 저하가 존재할 수 없습니다. 이쯤에서 잘 따라오고 계신다면 하나의 의문점이 생길 수 있습니다. N개 토큰을 n번 비교해야 하면 타겟 출력도 n번이 필요한데 아까 초반에 말씀드린 한 게 그대로 가지고 있는 거 아니냐라는 의문이죠. 오히려 지금 검증 때문에 이게 뭐 드래프트 모델만 n번 더 실행하고 있죠. 그럼 이게 뭐가 이득이라서 이러고 있는 걸까요? 이러고 있는 걸까요? 이 부분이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부분인데요. 먼저 왼쪽에 사각형을 봐주시면 참 감사드리겠습니다. 주입된 입력을 받아서 A 모델이 A1을 그리고 A 모델이 A1과 주입된 입력을 받아서 A2라는 토큰 아웃풋을 낸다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A3는 뭐 입력인 prefix A1, A2, 뭐 A4는 prefix A1, A2, A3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미 알고 있는 autoregressive한 그런 프로세스라고 볼 수 있죠. 이때 이 우항의 입력으로 들어간 prefix부터 prefix A1, prefix A1, 2, 3 부분을 좀 잘 봐주시면 사실 저희가 이 프로세스가 끝났다는 거는 그 B 모델에 이 들어갈 입력을 모두 가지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이 작업은 병렬적으로 처리가 가능하고 출력 또한 한 번에 나오게 됩니다. 물론 이게 막 단 한 토큰 돌리는 것만큼 빠르다라는 건 아닌데 sequential한 실행이 아니게 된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병렬화가 가능한 이상 B1부터 B 감마까지는 한 번의 batch decoding으로 처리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지점이 가장 큰 가속이 일어나는 지점입니다. 물론 이제 뒤는 맞았는데 앞은 틀렸을 때는 어떻게 하느냐라고 궁금해하실 수 있는데 앞부분이 바뀌었으니까 앞에서 틀렸다면 뒤는 모두 버리고 해당 부분부터 다시 시작하는 식으로 진행합니다. 재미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부분을 기억하신 상태에서 위 그림을 봐주세요. 맨 아랫줄이 이제 거대 모델만으로 어떤 길이의 글을 뽑을 때 필요로 하는 계산 시간인 거고요. 위가 이제 정해진 길이인 감마마다 큰 모델을 병렬적으로 호출해서 검증하는 방식입니다. 보시다시피 감마의 길이에 따라서 직관적으로 그 길이가 줄어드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감마 자체가 이 논문에서 굉장히 중요한 hyperparameter로서 다뤄지는데요. 이건 이제 검증할 길이에 따른 드래프트가 얼마나 승인되는가를 고려해서 정해지게 됩니다. 이 승인율의 기대값, 이 논문에서는 알파라는 이름으로 불리는 이 수치는 여러 가지 팩터에 대해서 영향을 받게 되는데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검증을 수행할 길이인 감마부터 시작해서 작은 모델이 큰 모델과 비교할 때 얼마나 작은가, 뭐 혹은 시간이 얼마나 차이가 나는가 이런 게 있고, 작은 모델 자체의 성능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고, 작은 모델과 큰 모델의 아키텍처의 유사도에 따라서도 달라질 수 있죠. 이 speculative decoding 자체가 이 가지는 이 알고리즘적 효율성을 나타낼 좋은 지표가 이 알파라는 팩터가 될 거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번 논문에서 작은 모델은 기본적으로 타겟 모델에 비해 100배 이상 작은 모델을 선택했습니다. 동일한 T5 모델의 파라미터 수는 large, base, small에 따라서 100배 이상 작게 했죠. 실험 결과는 다음과 같았습니다. 드래프트 모델의 크기가 작아질수록 가속량은 늘어나나 승인율이 줄어들어서 아까 한번 검증한 곳을 다시 만들어야 되는 상황이 자주 연출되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가벼운 모델은 알파값, 그러니까 승인율이 높지 않았죠. 그에 비해 큰 모델은 승인율 자체가 높아서 이미 한번 지나온 곳을 다시 하지 않아도 되어서 가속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이 경우 저희는 trade-off가 존재함을 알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그 결과값에 보시면은 temperature 관련해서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출력될 확률 분포 자체에 대한 softmax의 temperature라서 1이면은 굉장히 부드럽게 처리되어서 어느 정도 창의성을 주고, 그게 아닌 0일 경우에는 굉장히 strict하게 그냥 큰 변화 없이 variance 적게 뽑아주는 그런 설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에 따라서 이제 0일 때 조금 더 크게 변하지 않기 때문에 큰 모델이든 작은 모델이든 거의 유사한 값을 내면서 뭐 조금 더 가속이 되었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이 방법이 원 방법보다 가속되는 것 자체는 보장된 일입니다. 이게 뭐 가속되거나 아니면은 최소한 진짜 최악의 경우에도 거의 동일한 성능이거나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부분에서 넘어가서 다음으로 이제 의미 있는 게 뭔가라는 걸 생각해 볼 텐데요. 이왕 작은 모델 작게 쓴다면은 굳이 transformer base가 아니어도 되지 않을까요? 아니면은 혹시 딥러닝 자체를 안 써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이 저자분들이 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n개 토큰 단위로 묶어서 그냥 확률 베이스로 뽑아버리는 n-gram 모델 같은 게 있겠죠. 대강 뭔가 저희 일반적으로 핸드폰에 있는 핸드폰 자동 완성 비슷한 그런 정확도를 가진 딥러닝 이전에 자주 사용하던 단어 추측 방법입니다. 엄청 가볍기는 한데 아쉽게도 알파값, 이 승인율이 엄청 낮아서 실사용 자체는 조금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번 실험에서 알아보기를 아무래도 타겟이랑 이 드래프트 모델 자체가 비슷한 아키텍처일 때, 예를 들어서 요 맨 아래 람다 같은 경우에는 뭐 전체적으로 성능이 괜찮죠.
비슷한 아키텍처여야 효과적인 것 같다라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그 확률 베이스의 굉장히 기본적인 모델이라고 부르기 뭐한 이런 모델 같은 경우도 승인율이 아예 의미 없게 나오진 않았다라는 지점이 제법 의미 있는 지점이다 라고 저자들은 결론 짓고 있습니다. 이번 논문 자체의 의미는 다음과 같습니다. 별도의 트레이닝을 요구하지 않고 모델 구조에도 아무런 변형을 요구하지 않았죠. 아주 순수하게 병렬화 가능한 자원을 조금 더 써서 병렬하는 방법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능 저하가 존재하지 않고 이론상 무조건적으로 최소한의 가속을 보장합니다. 그래서 이미 나와 있는 상용 서비스들에도 큰 무리 없이 구현 가능한 방법이죠. 덕분에 25년 6월 20일 기준 688회 인용되었고요. 이 Speculative Decoding 자체는 새로운 추론 가속 방법론의 한 계열로 정립되었습니다. 비단 LLM뿐만 아니라 diffusion 같은 여러 다른 계열 모델에도 충분히 적용 가능하다는 연구들 또한 많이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트랜스포머 모델과 같은 autoregressive한 모델의 한계를 조금이나마 완화한 논문이라는 평가를 내리면서 이번 발표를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죄송합니다. 네. 발표 흐름상 이 설명이 어려울 수 있는 부분이나 몇몇 증명이랑 뭐 기하확률 분포 특성에 의거한 뭐 rejection sampling 관련 뭐 이런 개념 설명을 많이 스킵을 했는데요. 혹시 뭔가 스킵한 부분에 관련해서 궁금한 점이 생기신다면 이제 따로 알아보셔도 굉장히 재미있는 논문이기 때문에 추천드리는 논문입니다. 정말 개념도 간단한데 강력한 논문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